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라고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? 오늘 부엌 찬장에 늘 있는 바로 이것 하나로요. 그 생각을 확 바꿔드릴 아주 특별한 건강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 백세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알차게 준비했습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손주가 할머니, 할아버지 하고 막 달려오는데 아유, 욱신거리는 무릎 때문에 선뜻 안아주지도 못하고 망설였던 순간 혹시 있으셨나요? 마음은 정말 팔팔한데 몸이 안 따라줘서 속상했던 그 마음, 오늘 제가 정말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뭐 비싼 약이나 어려운 치료법 그런 게 아닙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해답은요, 놀랍게도 우리 부엌에 늘 있는 아주 익숙한 식재료, 바로 생강이거든요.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생강 하나로 어떻게 관절 통증을 줄이고 차가운 손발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야말로 황금 같은 비법을 확실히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, 앞으로도 우리 가족 모두에게 힘이 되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옛날 옛적, 그러니까 한 칠백 년 전 영국에서는요, 이 생강 한 줌이 살아있는 양 한 마리 값이랑 똑같았다고 해요. 아니, 이게 믿어지시나요? 이처럼 생강은 그냥 음식에 넣는 양념이 아니라 옛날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금처럼 아주 귀하게 여겨온 보물이자 약재였던 거죠. 자, 그럼 도대체 왜 우리 몸이 자꾸만 이렇게 쑤시고 아픈 걸까요? 최근 보건복지부 발표를 보니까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무릎 관절 질환이 오 년 사이에 무려 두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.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? 바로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타오르고 있는 불씨, 만성 염증 때문입니다. 이 만성염증이라는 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불씨가 우리 몸속에서 오랫동안 꺼지지 않고 계속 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연기가 안 나니까 알아채기는 어렵지만 이 작은 불씨가 결국 우리 몸이라는 집의 기둥, 그러니까 관절이나 혈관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. 이 조용한 불씨는 우리한테 여러 가지 신호를 보내요. 관절이 꼭 녹슨 경첩처럼 삐걱거리고, 한여름에도 손발은 얼음장처럼 차갑고, 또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늘 기운이 없는 느낌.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이게 바로 만성염증이 우리에게 보내는 나 좀 살려달라는 신호인 셈이죠. 이제 우리 몸속에 이 성가신 불씨를 끌 시간이 됐습니다. 그 해결사가 바로 생강인데요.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생강을 그냥 드시는 거랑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건 그 효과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사실입니다. 이 비밀을 꼭 아셔야 해요.
자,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. 생강에는요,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. 생강의 진저롤은 속이 메스꺼울 때 좋긴 한데 우리가 잡으려는 그 염증에는 힘이 좀 약해요. 하지만 생강을 말리거나 열을 가하면 이 성분이 염증 잡는 특급 해결사 쇼가올로 변신을 합니다. 바로 이 쇼가올이 핵심인 거죠.
정말 놀랍지 않으세요? 그저 말리기만 했을 뿐인데 우리 몸을 덮이고 염증과 싸우는 힘이 무려 열 배나 강해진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같은 생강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보약이 될 수도 있고 그냥 평범한 양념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. 이게 바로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을 살리는 황금빛 생강 활용법 제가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. 잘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
무릎이나 허리가 쑤셔서 우리 손주 업어주기도 힘드신 분들은요, 꼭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생강을 바싹 말리면 염증 잡는 쇼가올 성분이 최고로 많아집니다. 이 따뜻한 차 한 잔이 쑤시는 관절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줄 겁니다. 꿀을 살짝 타서 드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훨씬 좋아져요.
자, 여기서 제가 깜짝 퀴즈 하나 내볼게요. 욱신거리는 만성관절 통증을 다스리려면 생강을 생으로 갈아 마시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바싹 말려서 차로 마시는 게 좋을까요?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정답은 바로 말린 생강차입니다. 염증 잡는 해결사 쇼가올 성분을 최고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. 역시 똑똑하십니다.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.
한겨울도 아닌데 손발이 시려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? 그런 분들께는 이 생강꿀 절임이 정말 특효약입니다. 혈액순환을 도와서 마치 우리 몸에 보일러를 켠 것처럼 손끝 발끝까지 따뜻한 온기를 보내주거든요. 몸 전체가 훈훈해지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그리고 생강은요, 짝꿍을 잘 만나면 효과가 두 배, 세 배가 됩니다. 소화가 안 될 땐 꿀, 혈액순환에는 대추가 최고의 짝꿍이죠. 그리고 이거 혹시 아셨나요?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요리할 때 생강을 넣으면 비린내만 잡는 게 아니라 뇌에 좋은 오메가쓰리 흡수율을 확 높여준대요. 이거 우리 자녀들이나 손주들한테도 꼭 알려줘야 할 꿀팁이죠.
자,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? 혹시라도 헷갈리실까봐 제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 화면을 잘 기억해 두시면 아주 유용하실 거예요. 정리하면 첫째, 관절 통증엔 말린 생강. 둘째, 소화불량엔 생강. 셋째, 손발이 찰 땐 생강꿀. 아주 간단하죠?
그런데요, 이렇게 몸에 좋은 생강도 어떤 경우에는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보약이라도 제대로 알고 먹어야 진짜 약이 되니깐요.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꼭 귀 기울여서 들어주세요.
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생강도 똑같습니다. 하루 권장량은 생강 기준으로 딱 십 그램. 우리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이 양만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특히 평소에 혈압약을 드시거나 피를 묽게 하는 아스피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. 또 담석이 있거나 위가 약하신 분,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생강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드시기 전에 꼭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먼저 상의하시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.
이건 정말 꿀팁인데요. 생강이 몸의 에너지를 활활 태우는 역할을 해서 저녁 늦게 드시면 잠이 잘 안 오고 밤새 뒤척일 수가 있어요. 밤에 숙면을 취하시려면 생강은 활동하는 낮 시간, 특히 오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오늘 생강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. 결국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. 내가 건강해야 자식들 걱정을 덜어주고 또 사랑하는 손주랑 더 오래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것. 어르신의 건강이 곧 우리 가족 전체의 행복입니다.
오늘 배운 이 따뜻한 생강차 한 잔, 이 작고 간단한 습관 하나가 그냥 귀찮은 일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가족과 함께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만 지켜도 우리 손주랑 더 오래 공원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문장이야말로 오늘 제가 가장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에요. 어르신께서 건강하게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, 그 모습이야말로 자녀와 손주들에게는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도 값진 세상 최고의 선물입니다. 오늘 당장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어떤 건강 선물을 시작하시겠습니까? 시장에 들러서 싱싱한 생강 한 줌 사오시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궁금한 건강 정보나 앞으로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. 저희가 꼭 참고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어르신뿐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